아니, 나 꼰대가 아닌데. <laughs> 야, 근데 이거는 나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했었어.
꼰대 의심 해명해. 누구한테? 인턴한테? 갑자기 딱 떠올랐는데 들어온 지 일 개월인가? 되게 말을 까는 거야.
반말을 했어?
어, 그게 되게 되게 깼어. 마음이 막 식었어.
너.
지금 팀에 있는 그분.
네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운입니다.
아름. 이것도 그때 거기서 시킨 거야?
어, 인어교주해적단.
해적단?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많아졌어?
아니야, 그때도 모듬회긴 했어.
아, 그래?
이게 원래는 여름에 제일 맛있는 건데 요즘에 양식 기술이 좀 발달해가지고 일 년 내내 양식이 좀 가능하고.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볼 거는 직장 내 갑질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테스트 해볼 거야. 너 이런 거 해본 적 있어?
그렇게 되는 건가?
나 한번 해본 적 있는데 근데 좀 약간 케바케라서 <laughs> 내가 아마 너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지 않을까?
꼰대래? 개꼰대래? 근데 난 진짜 꼰대가 아니야.
다음은 직장 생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. 다음의 내용에 대해 귀하가 동의하는 정도를 응답하여 주십시오.
음.
일 번. 채용 공고는 어느 정도 과장할 수 있다.
하나, 둘, 셋. 없다.
있다.
어떻게 했어?
아, 근데 과장이, 과장이 뭐 <laughs> 저기요.
과장하면 안 되지. 과장을 어떻게 해?
물론 팩트를 언급하되 좀 약간 포장할 수 있지 않아? 약간 당하신 적 있으신가 봐요.
그래, 안 그래? <laughs> 아, 당한 적은 없지만.
그죠? 약간 <laughs> 상사가 화가 났다면 욕을 할 수도 있다?
나한테 하는 거야? 아니면 허공에 하는 거야?
당연히 야 너한테 하지. 그럼 상사가 허공에 대고 이아름 씨는 이러면서 그래?
나한테? 야, 허공에 하는 사람 있어. 누군가를 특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허공에다 대고 막 씨발 이랬다고.
어.
그래서 내 친구는 근데 자기한테 하는 말이 아니어도 그게 위협적인 거야.
응.
벽을 치고 막 이런데 화가 나면 팀장이.
그럼 안 되지.
아, 안 돼. 이건, 이거는 특정 인물이건 아니건 안 되는 거야.
어. 아니어도 허공에도 하면 안 돼. 허공에도 솔직히 너 들으라고 하는 소리잖아.
야, 그치. 찔리지. 상사나 선배는 부하나 후배에게 반말을 해도 된다. 너 돼?
안 돼.
왜?
왜라니 그거는 <laughs>
아니, 아니, 근데 이거는 근데 친근함의 표시일 수도 있잖아.
뭐 아름아 이렇게?
응.
사람 by 사람이긴 한데 나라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아.
근데 나는 오히려 반말로 안 해주면 더 서글퍼.
너 되게 엄청 막 친화적이잖아. 근데 만약에 위계질서가 엄청 막 strict한 그런 <laughs> 곳에서 난 이 사람하고 친밀하다고 느끼지 않는데 누구야?
아,
다운아. 너 이거 이렇게 말하면 좀 되게 기분 나쁠 것 같아.
그래?
직원에게 반성문을 쓰게 할 수 있다?
반성문?
쓸 수 있다고 봐.
반성문을 쓴다고?
응.
깜지 쓴다고 너? <laughs> 너 깜지 쓴다고? 팀장님이 깜지 쓰라면 깜지 쓸 거야?
야, 너 웃음 버튼 누르지 마.
<laughs> 야, 깜지를 왜 써? 근데 이게 시말서가 아니잖아.
어. 아,
징계 절차와 별개면은 시말서가 아니야.
어, 난 시말서라고 이해했는데?
아니지, 그건 징계 절차지.
되게 전문적이구나.
그리고
<laughs> 너 인경팀이지? 정체를 밝혀.
<laughs> 반성문 써 이러면 조금 약간 모욕적이야.
직원에게 본 업무가 아닌 허드렛 일을 시킬 수 있다? 허드렛 일을 왜 시켜요?
아니, 그 허드렛 일이 약간 수련이 시킬 수 있지 않나?
<laughs> 그죠? 응?
그러니까 본 업무가 있어. 있는데 아, 미안한데 이거 뭐 list up 좀 해줘 이러면은 아니, 나 꼰대가 아닌데.
너 꼰대야?
<laughs> 야, 근데 이거는 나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했었어.
꼰대 의심 해명해.
그냥 허드렛 뭐 시키면은 뭐 어?
누구한테?
급한 일이 생기면 업무 시간이 아니어도 에스엔에스로 일을 시킬 수 있다.
왜 시킵니까? 에스엔에스로.
와, 진짜 꼰대인가 봐. 난 정말 급한 <laughs> 아니 왜냐면
자, 이제부터 너는 이 꼰대. 휴일은 근무 시간이 아니잖아요.
아, 근데 이게 휴일이라는 말은 없어요.
그래 급한 일이 생기면
업무 시간이 아니라는 말은 평일일 수도 있잖아.
그러면 좀
어,
우리가 약간 다운이를
<laughs>
어,
꼰대화 시키는 거 아니야?
저를 좀 궁지에 모시는 게 아닌가.
어.
아 근데 왜냐면 정말 급한 일이면 어쩔 수 없어. 그 사람도 엄청 고민했을 거야.
그리고 이 시키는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일이야.
응.
어.
일로 오세요, 피디님.
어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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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세요.
<laughs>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근데 이게 약간 태도가 중요하지. 내가 정말 미안해가지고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사람인 거면 그거는 어, 오케이.
맞아.
좀 짜증나지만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해줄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너무 뻔뻔해. 아이고 왜 모르는데 왜 이렇게 해놓고 갔어? 또 이렇게 하면은 그건 잘못된 거지.
네, 원하는 때에 연차 등 법정 휴가를 사용하지 못할 수 있다.
비행기표 끊어놨으면 어떡할 거야?
보통 근데 비행기 표를 끊기 전에 물어보잖아. 그러니까 저 이날 쓸 건데
나는 그리고 솔직히 끊어놓고 말하는 성격이어가지고.
내가 한번 그랬다가 그러니까 지금 직장 말고 이전 직장에서 가족들이랑 근데 실제 가족 휴가였어. 남자친구랑 가는 것도 아니고 다운 씨 그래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비행기 표를 먼저 끊어놓고 말하는 건 아니죠. 근데 제주도였거든? 해외도 아니고? 아니죠. 이건 좀 예의에 어긋난 것 같다.
그렇게 말했어?
그래서 어 근데 솔직히 지금 생각해도 그게 맞지. 그러니까 예의지. 회사 내에서 조직이니까 좀 양해를 구하고 비행기표를 끊는 게 사실 순서에 맞지.
음. 삼, 사 일을 쉬어도?
무슨 말이야 그게?
그러니까 막, 막 길게 막 몇 주를 가지 않고 한 삼, 사 일만 쉬어도 꼭 그렇게 해야 돼?
어. 삼, 사 일이 긴 거야.
삼, 사 일이 문제가 아니라 하루만 쉬어도 나는 얘기하는데 미리.
어. 우리 아름이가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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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나도, 아, 나도, 약간, 그러니까,
아니 근데 하루짜리 휴가는 당일에 얘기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? 그럼?
아니, 그 전날.
그건 근데 본인이 내 자기의 scheduling을 잘 하고 있으니까 가능한 거긴 하겠지.
응.
어.
세 달 뒤에 휴가를 가려고 비행기표를 끊었어. 근데 이거를 끊기 전에 말을 안 하고 끊어놓고 나서 저 이때 뭐 가도 돼요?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야.
솔직히 삼, 사 일 너무 짧다고 했잖아. <laughs> 일주일은 꿈도 못 꿔. 이전 회사에. 네가 감히 일주일을 가? 지금 이 자리를 일주일을 네가 비우겠다고?
<laughs> 너무 충격적이야.
최대 이 일, 최대 이 일.
어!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쉬는 것도 싫어해. 그러니까 내가 같이 연달아 쉬는 게 싫은 거야.
왜?
그냥 내가 노는 게 싫은가 봐. 근데 이런 회사가 되게 많아.
난 진짜 충격적이야.
샌드위치 데이 쓰는 거 되게 꼴불견이라고 생각하는 회사 많고 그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데도 많고. 그래서 난 너가 삼, 사 일이 짧다고 말한 게 이전 회사였으면 완전 진짜 혼나는 거거든.
몸이 아프면 병가나 연차를 쓰는 게 당연하다. 당연한 거 아니야?
당연하지. 야, 뭘 물어 이거 씨. <laughs> 못 쓰게 하면 이거는.
이거를 당연하지 않다 생각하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?
내가 아무리 힘든 회사 다녔지만 아프다고 하면 솔직히 빼줬다.
근데 나 아픈 척 한 적은 있어.
저기요.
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신입사원을 제대로 가르치려면 때론 위압적일 필요도 있다.
혼내는 거잖아.
음, 그런 거 못하는데?
아, 굳이 혼내진 않아도 진지한 분위기일 수도 있지.
난 사실 무서운 캐릭터가 아니에요.
나도.
나는 무섭게 해도 뭐, 안 무서워할걸?
아, 근데
이게 지금 제대로 가르치려면이라고 써있는데 전제 상황은 신입사원이 실수를 여러 번 했어. 그래서 제대로 가르쳐야 되겠다는 마음이 든 거야.
아,
이때 위압적일 필요도 있냐?
있어.
있지.
위협적이어야지. 그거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. 그러니까
만약에 내가 가르쳐 줬는데 가르쳐 준 대로 어, 안 해.
계속 틀려.
한 번, 두 번? 솔직히 두 번도 잘못됐는데 세 번, 네 번을 지 멋대로 해서.
다섯 번까지 봐주자.
다섯 번씩이나?
팀워크 향상을 위한 회식이나 노래방 등은 조직 문화를 위해 필요하다.
맞아.
뭐?
필요하지.
왜요?
저 <laughs> 재밌으니까.
춤 한번 춰주세요.
왜냐면 아니 이거는 괜찮지 않나? 그러니까 그
아니, 그건 너가, 너가 춤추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실제로 우리 아름이가 춤을 추는 거 정말 좋아하고.
근데 그 조직 안에 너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소수면은 안 되지.
음. <laughs> 이 손 뭐야? 직장 생활을 원만하게 하려면 술이 싫어도 한두 잔 정도는 마셔줘야 한다?
근데 나는 근데 이렇게 겪어본 <laughs> 적이 없어서 그분들의
응.
그, 그럼 술을 못 먹는 입장이야.
마음 못 입장이 될 수 없지.
뭐, 아니, 뭐, 약을 먹, 약을 먹는 수도 있지.
<laughs> 난 좋은데? 약을 안 먹지.
약 때문에. 아, 그래요?
그럼 약을 포기하지.
아, 일단
아니, 난 술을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셔줘야 한다는 건 싫은데.
마셔줘야 하는 건 아닌데 당연히 마셔야지. 이건 나쁘지.
내가 어, 우리, 우리 피디님이 술을 못 마시는 거 내가 아는데 그래도 사회생활 하려면 한 잔 마셔야지 이러면 <laughs> 그거는 혼나야지.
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개꼰대지. 이건 진짜 이건 안 되지.
배지해야지.
근데 난 술자리에서 술 안 먹는 사람 싫어.
자, 꼰대. <laughs> 일을 못하는 직원에게 권고사직은 필요하다. 사실 나 이거 진짜 할 말이 많아.
왜? 잘려봤어?
어? 뭔 짓이야? <laughs> 야, 너무하네.
왜 왜?
대한민국 표준 점수는 육십팔 점이라고 해요.
그럼 어쨌든 꼰대가 아닌 편이네요.
아닌 편이긴 하죠. 표준적으로 봤을 땐.
내가 솔직히 내가 너보다 야, 십 점이 많이 나왔어.
구 점이야.
어, 구 점이, 구 점이 많이 나왔어.
꼰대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 않냐? 아, 물론 내가 막 엄청 꼰대라는 건 아니지만 그 이유가 다 있을 거 아니야.
음.
난 오히려 엄청 평균보다 완전 이상이거나 평균보다 완전 이하인 사람들이 더 힘들 거라 생각해. 솔직히 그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대로 주변에서 받는 시선이 따가울 수가 있어.
사회에 적응을 못할 것 같은데? <laughs> 새로운 세대를 좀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. 맛이 좋, 좋대. <laughs> 다시 할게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서 그냥 지금 맛있게
그죠?
그래,
먹으면 될 것 같아.
아,
먹자, 먹자.
네.
어.
짠하자.
짠!